주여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주여 불을 내려주옵소서. 이 원주 사랑의 교회에 불을 내려주시고 우리 이곳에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각 가정과 삶에 불을 내려주셔서 성령의 불을 내려주셔서 그 능력과 권능과 역사심이 일어나게 하시고 제약이 다 타버리게 하시고 말라 비틀어지게 하시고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축복이, 오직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각 가정에, 이 교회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임하여 주옵소서. 주여, 그 많은 이 사람들, 그런 많은 신학자들은 이렇게 말하죠. 이 코로나가 누가 준 것인가, 어떻게 온 것인가 라고 말할 때 뭐 여러 사람의 이야기들이 있지만 이것은 악이다, 선이다, 뭔 얘기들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코로나 동안, 코로나 또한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며 하나님께서 뜻이 있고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알곡과 죽정이를 가리시는 그 모습, 참 믿음의 사람과 거짓 믿음의 사람을 이 드러나게 하시고 가리시는 이 모습이 아닌가라는 것에 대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늘 이 코로나 시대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 문 안 걸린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코로나는 걸립니다. 일반 은총, 일반 계시를 지난 시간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비가 오면 믿든 믿지 않든 다 맞듯이 우린 이 코로나 바이러스기에 누구나 걸립니다. 하지만 그 코로나 가운데서도 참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 가운데서도 뜻을 드러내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그 역사심을 나타내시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있으니 우리는 그 메시지를 붙들고 은혜를 누리고 은혜를 깨닫고 은혜를 받으니 우리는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곳에 들어가서도 어, 정말 여러 가지를 했고 매일매일 그 어, 페이스북으로 또 내가 걸려봤더니 라는 글도 쓰고, 아, 아, 글이라기보다는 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기도 했고, 어, 그러면서 이 프로포절을 썼는데 어, 이 프로포절이 당선이, 당선이 돼서 우리 민토에 한 이천만 원 공사를 해주겠다는 이 자원가가 나타났는가 하면, 야, 이런 하나님이 또 우리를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심을 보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셨으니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을 정말 간절히 찾으며 기도했던 적이 제가 언젠지 모르겠어요. 아, 그 학교 다닐 때 신학 신학교를 다닐 때 그때나 아니면 배고플 때 또는 사고를 당했을 때, 났을 때 고속도로에서 그렇게 해보, 해본 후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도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진 않았는데 그곳에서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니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이 만남 속에 하나님이 그런 은총의 비를 단비를 주시니 성령의 그 강권하심을 맛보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믿지 않는 자들은 그곳에서 원망과 불평과 탄식으로 가득 찬 그 모습을 보면서 야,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똑같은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다르구나, 이렇게 정말 다르구나 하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어떻게 그가 이런 불의 역사가 임하게 하, 하나님께서 불의 역사가 임하게 하셨는가? 하나님이 그 큰 응답을 어떻게 받았는가라고 여러분에게 물었는데 엘리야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내가 말씀대로 행하오니. 말씀대로, 순종이죠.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말씀에 기도하라 하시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하였사오니 우리 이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우리 기도하며 우리 살아가는, 그래서 그 기도의 응답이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고 행해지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주여 불을 내려주옵소서. 이 원주 사랑의 교회에 불을 내려주시고 우리 이곳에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각 가정과 삶에 불을 내려주셔서 성령의 불을 내려주셔서 그 능력과 권능과 역사심이 일어나게 하시고 죄악이 다 타버리게 하시고 말라 비틀어지게 하시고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축복이, 오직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각 가정에, 이 교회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임하여 주옵소서. 주여.